소화제, 우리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먹지 않나요? 배가 더부룩하거나 체한 느낌이 들면 그냥 소화제 하나 주세요 하고 약국에서 받기도 하고요. 근데요, 이게 그냥 아무거나 먹으면 안 될 수도 있어요. 오늘 영상은요, 내 증상엔 어떤 소화제를 먹어야 하는지 딱 구분해서 알려드릴게요. 이제부터는 제대로 알고 맞게 먹어요. 지금 구독하고 무병장수 시작하세요. 소화제, 종류가 이렇게 많아요? 소화제 하면 하나처럼 느껴지는데요. 사실은 종류가 세네 가지예요. 그리고 다 효과도 작용 방식도 달라요. 첫 번째는 위산 억제제예요. 위산이 너무 많이 나와서 속 쓰리고 가슴이 타는 느낌 날 때, 요럴 땐 이걸 써요. 약 이름으로는 파모티딘이나 오메프라졸 들어보셨을 거예요. 두 번째는 소화효소제예요. 기름진 음식 먹고 나서 더부룩할 때 이건 소화를 도와주는 효소가 들어있어요. 세 번째는 위장운동 촉진제예요. 말 그대로 위장을 움직이게 도와주는 약인데요. 음식이 내려가지 않고 막혀있는 느낌 날 때 좋아요. 아무거나 먹으면 더 힘들 수 있어요. 그럼 문제가 뭘까요? 이걸 잘못 골라서 먹으면 오히려 증상이 더 심해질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속이 쓰린데 소화효소제를 먹었다. 위에 자극이 더 가니까 속쓰림이 더 심해질 수 있어요. 반대로 속이 막힌 느낌인데 위산 억제제를 먹었다. 위가 더 느려지고 답답함이 오래가요. 그러니까 소화제는 다 똑같지라는 생각은 진짜 위험할 수 있어요. 내 증상엔 어떤 걸 먹어야 할까? 그럼 정리해 볼게요. 속이 쓰릴 땐 위산 억제제. 가슴이 타는 듯하고 식도 쪽이 불편할 땐 이게 맞아요. 식후에 배가 무겁고 더부룩할 땐 소화효소제. 식사 직후 무거울 때, 특히 기름진 음식 먹고 나서요. 명치가 막힌 듯 답답할 땐 위장운동 촉진제. 음식이 안 내려가는 느낌일 땐 이게 필요해요. 이렇게 증상별로 다르니까 그때그때 증상에 맞게 골라야 진짜 효과가 있어요. 그리고요, 혹시 아래에 해당되시면 꼭 약사나 의사한테 먼저 상담 받으셔야 돼요. 임산부는 조심하셔야 해요. 일부 위장약은 태아에 영향 줄 수 있어요. 간의 기능이 안 좋은 분은 약대사 자체가 부담될 수 있어요. 고혈압이나 심장약 드시는 분은 약물 상호작용이 있을 수 있어요.
우리가 흔히 먹는 소화제, 사실 알고 보면 꽤 다양한 종류가 있고요. 제대로 맞춰 먹지 않으면 오히려 상태를 더 안 좋게 만들 수 있어요. 내 증상에 딱 맞는 약, 이젠 제대로 골라서 똑똑하게 챙기세요. 그리고요. 소화제보다 더 중요한 건 내 몸이 보내는 신호에 조금 더 귀 기울이는 습관이에요.